근데 지금 사실 그 저희가 박사님의 그 국제정치, 이춘근의 국제정치 채널에도 요새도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좀 북한은 지금 어, 어떤 그런 조짐이 좀 보이고 있잖아요, 최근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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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급격히 북한이 이게 그게 좀 무너지는 거가 죽을 때 한순간에 죽어요.
무너지는 조짐이. 네.
어느 나라든지.
아, 서서히가 아니라 그냥 팍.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죽는데 십 년 걸리는 게 아니라 엉기고 있다가 어, 뭐 그래도 살아있네 하다가 그냥 꾹 쓰러지는 거야.
네. 네. 네.
지금 북한이 그 상황에 왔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중국도 그 상황이야. 어, 이런 그 엉터리가, 그러니까 정, 국가 정치는 공산당이 지배하는 당이 있는데 이거는 뭐야, 자본주의야.
음, 음,
안 맞잖아요. 안 맞는 게 그냥 어거지로 지금까지 온 거라.
음,
그래서 중국식 사회주의, 뭐 중국식 자본주의 뭐 했는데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음. 네. 음, 자본주의고.
자본주의는 자본주의고, 어, 자본주의는, 그리고 북한도 저게 그 나라로서 기능을 못하는 나라거든요.
음,
공산주의인데 배급이 없어.
네.
공산주의 국가가 배급 없으면 그게 나라예요.
저, 그렇죠.
어. 근데 그게 삼십 년을 온 거예요. 배급 없이.
네.
근데 장마당이라는 그 원초적인 자본주의가 있단 말이지.
음,
정권은 완전히 공산 독재고.
네.
그것이 지금 이제 마지막에 온 거예요. 더 이상의 그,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그러나. 그러니까 이율 배반이 어, 어느 정도까지는 버틸 수가 있어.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버티는 임계점이 지금 이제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중국 정부도 붕괴가 되고 중국이라는 경제가 붕괴되든지 공산당이 붕괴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
예. 음.
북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 저도 이제 보니까 그 장마당 세대라는 게, 뭐, 저희로 따지면은 뭐, 엠지?
음, 음, 음.
뭐 이런 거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마당 세대, 그러니까 북한이 배급을 끄는 것이 천구백구십 년이에요.
근데, 예, 예. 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에 태어난 애들 또는 그 이전에 어린 애들, 뭐, 뭐 한 일곱, 여덟 살짜리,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생 이후는 국가가 국민들을 먹여 살렸다는 개념이 없는 애들이야.
이후부터 태어난 애들은 못 받았겠네요. 음, 음, 음. 그러네요. 아, 그럼,
그럼 누가 먹여 살렸다고 보느냐? 우리 엄마가 나를 먹여 살렸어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김정은이가 수령에게 감사하라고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야.
네.
뭘 내가 너한테 감사하냐고서.
음, 네가 먹여 살린 것도 아닌데.
그게 지금 어, 네가 먹여 살린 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먹여 살린 건 내가 다 봤는데.
네.
그래서 지금 북한이 그 사상적으로 이 임계점에 온 거예요.
아,
어. 그리고 그 장마당 경제가 기껏해야 가난하지 않겠어요. 먹고나 사는 거지.
네.
어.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그런데 이제 외부 세계를 지금 봤단 말이죠. 이제 전화 이런 걸 통해서.
음,
그걸 지금 김정은이가 담당하지 못해, 감당하지, 감당할 수 없어요.
음.
어.
어, 어떤 분이 뭐 댓글로 통일하면은 경제적으로 한국이 개고생해야 되는데 왜 그 얘기는 뭐 안 하냐 뭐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음. 음, 음. 개고생한다고 그런 사람한테 왜 개고생을 하냐고 물어보면 답을 못하는 사람들이라.
네. 아, 네.
북한이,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뭐냐면 통일되면은 북한 사람이 당장 우리랑 같은 수준으로 살아야 된다고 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그죠.
통일되면은 일단 삼팔선 휴전선을 그냥 놔두고 북한 사람들한테 우리가 일단 쌀을 지원해.
음, 음,
그러고서 일을 시켜.
음, 음.
월급을 줘. 아주 값싼 월급. 그러니까 중국 사람보다 조금 더 주면 돼.
네.
그래가지고 서서히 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개고생한다는 거는 우리가 옆에 가난한 사람 오면 개고생하나? 옆집에 가난한 사람이 이사 오면 개, 개고생해요?
그렇지는, 않- 예. 그렇진 않죠.
어, 내가 우리 아파트에 사는데 우리 집 옆에 가난한 사람이 왔어.
네. 음,
그럼 내가 걔를 도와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없다고.
음.
같은 나라끼리도 안 도와주는데 같은 북한 사람을 도와줘야 된다는 그런 의무는 어디 있어?
네. 음,
그리고 북한한테는 이 철도 까는데 돈 들고 전기하는데 돈 들지 않냐? 그거는 투자예요.
음,
우리나라 길에도 철도 깔고 길 만들잖아.
음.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네. 근데 전, 예, 예.
그리고 통일이 되면은 경제적으로 좋은 것이 훨씬 많아요.
음,
일단 안보 문제가 해결되잖아.
네.
군대 안 가도 되잖아.
음, 맞습니다.
젊은 친구들. 어. 스무 살 때 군대 가서 삼 년, 이 년 있는 거는 돈으로 얼마야?
저도 그 크죠. 예. 환산할 수 없죠.
그 돈으로 환산해서 근데 경제적으로 피해가 온다라는 거.
음,
어. 그 통일을 하면은 그러니까 분단 비용이 더 들어요.
네.
분단 비용.
음,
분단하는데 지금 분단 유지하는데 돈이 얼마나 들어.
네.
어. 그리고 우리는 지금 북한으로 못 가잖아요.
음,
자동차 타고서 북한 못 가잖아. 그죠?
음. 사실은 저도 그렇고 젊은 사람들이 통일에 되게 비관적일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예, 근데 저도 박사님이랑도 대화를 하고, 요즘에 뭐 완전히 막 저출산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한국 사회, 한국 경제도 저도 여기가 좀 이제 뭔가 더 한 단계를 업하려면은 변곡점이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이 요즘엔 계속 들더라고요.
음. 그거 잘못, 잘못된 교육을 받아서 그래요. 음, 음, 음. 지금 이제 한국이 지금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마지막 방법이 통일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예.
지금 우리가 자동차가 아무리 좋으면 뭐예요?
진짜
섬에서 사는데.
달릴 데가 없는데.
섬에서 사는데.
예.
섬 아니야 이게. 예.
그렇죠.
통일돼 보세요. 만주까지 자동차 타고 놀러 갔다 올 수 있지.
음.
어, 그런 그 편의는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네.